당신은 지금 무엇인가를 시작하려고 마음먹었지만 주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손에 쥔 것이라곤 아무것도 없고 주변 사람들은 그게 되겠어? 라며 고개를 젓고 당신 스스로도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이 가슴 한편을 짓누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국 경제사에서 가장 극적이고도 불굴의 의지로 점철된 한 인간의 대서사시입니다. 그는 가난한 농촌 소년으로 태어나 네 번의 가출 끝에 마침내 자신의 운명을 개척했고 온갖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결코 꺾이지 않는 집념으로 마침내 세계적인 기업 현대그룹을 일으켜 세운 정주영, 그 사람입니다. 그의 삶은 단순히 성공한 기업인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이 가진 의지와 상상력이 얼마나 거대한 현실을 창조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살아있는 신화입니다. 천구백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강원도 통천군 송전면 아산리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난 정주영은 유년 시절부터 끼니를 잇기 어려운 궁핍 속에서 자랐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엄격하고 보수적인 유교 사상을 가진 분이었고 아들이 농사를 이어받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어린 정주영의 눈에는 좁은 논밭이 아닌 저 멀리 펼쳐진 넓은 세상이 보였습니다. 그는 밤마다 등잔불 아래에서 책을 읽으며 꿈을 키웠고 언젠가는 이 좁은 마을을 벗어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정주영의 가출은 한 번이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 가출에서 그는 함경북도 원산의 철도 공사판에서 흙을 날랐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수소문 끝에 찾아와 장손이 빠져나가면 안 된다며 간곡히 사정했고 그는 아버지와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두 번째 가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친구와 함께 떠났지만 중간에 사기를 당해 빈털터리가 되었고 결국 작은 할아버지 집으로 가게 되었는데 아버지의 부탁을 받은 할아버지에 의해 다시 집으로 끌려왔습니다. 세 번째 가출은 더욱 절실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에 가서 부기학원을 다닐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소를 판 돈 칠십 원을 몰래 가지고 나왔습니다. 경성실천 부기학원에서 육 개월 속성으로 공부하면 회계원이나 경리원으로 취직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학원 안에서 숙식하며 수업 후 기숙사에 가면 죽어라고 책을 읽었습니다. 하지만 두 개월 뒤 아버지가 불쑥 그의 기숙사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정주영이 챙겨 나오지 못했던 부기학원 입학 안내서를 발견하고 거기까지 찾아온 것입니다. 또다시 실패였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삼 년 열아홉 살 청년 정주영은 드디어 마지막 가출을 감행합니다. 네 번째 가출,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는 부모님이 찾기 어려울 것으로 생각되는 인천으로 향했고 인천 부둣가에서 부두하역과 막노동을 하며 근근히 버텼습니다. 높은 노동 강도에 비해 너무나 적은 임금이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서울로 상경하여 고려대학교 본관 공사장에서 막노동을 하기도 하고 용산 근처 풍전엿공장에서 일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신당동의 복흥상회라는 쌀가게 배달원으로 취직하게 됩니다. 쌀가게에서 정주영의 성실함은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매일 일찍 일어나 가게를 청소했습니다. 배달이 없을 때면 쌀 창고를 정리정돈했습니다. 또 부기학원에서 배운 지식을 이용하여 복식부기로 장부 정리도 자발적으로 했습니다. 월급은 쌀 한 가마니였는데 그의 성실함을 눈여겨본 주인은 삼 년 뒤 월급을 쌀 스물 가마로 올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삼십칠 년 쌀가게 주인은 정주영에게 가게를 물려주기로 결심합니다. 당시 정주영의 나이는 스물두 살이었습니다. 그는 상호를 경일상회로 바꾸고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의 삶이 순탄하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일제가 쌀 배급제를 실시하면서 경일상회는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좌절할 수도 있었지만 정주영은 새로운 기회를 찾았습니다. 쌀가게 단골이었던 이을학의 권유로 아현동에 있는 자동차 수리공장 아도서비스를 인수한 것입니다. 산골 소년이 정비업체 사장이 된 것입니다. 사업은 일 년 만에 크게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불행은 또다시 찾아왔습니다. 화재가 발생해 건물과 수리 중이던 자동차들이 모두 전소되어 버린 것입니다.
평생 고생해서 마련한 정비소가 한순간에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차주들에게는 손해배상 책임까지 져야 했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망연자실해서 포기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주영은 다시 일어섰습니다. 후원인 오윤근을 찾아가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여기서 제게 빌려준 돈을 떼이면 당신 이력에 흠이 생기지만 다시 빌려주면 그 돈으로 재기해서 갚겠습니다. 후원인은 그의 진심을 믿고 다시 돈을 빌려주었고 정주영은 약속대로 빚을 갚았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삼 년 일제의 기업 정리령으로 공장은 강제 합병되었고 정주영은 또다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해방 이후에도 그의 시련은 계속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현대자동차공업사를 설립하고 천구백사십칠 년 현대토건사를 설립했지만 육 점 이오 전쟁이 터지면서 모든 것이 위태로워졌습니다. 그러나 정주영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었습니다. 미군 발주 공사를 수주하며 사업의 토대를 다졌고 전쟁 후 파괴된 도시와 교량, 도로를 복구하며 현대건설은 승승장구했습니다. 그 시절 그는 종종 밤하늘의 별을 올려다보며 스스로에게 물었을 것입니다. 나는 왜 이토록 많은 시련을 겪어야 하는가? 하지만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정주영이 만년에 직접 쓴 자서전 이 땅에 태어나서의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그의 인생 철학이 고스란히 담긴 한국 현대사의 살아있는 증언서입니다. 사람들은 내게 어떻게 그 많은 어려움을 극복했느냐고 묻는다. 나는 그저 해봤어? 라고 되묻는다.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나는 일단 해봤다. 되든 안 되든 일단 부딪혀봤다. 그리고 안 되면 다시 방법을 찾았다. 그것이 전부다. 이 짧은 문장 속에는 정주영이라는 인간의 본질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해봤어? 라는 질문은 단순한 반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이 가진 두려움과 편견, 그리고 자기 검열에 대한 근본적인 도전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자주 실행하기도 전에 머릿속에서 수많은 시뮬레이션을 돌리며 이건 안 될 거야, 나는 능력이 부족해, 지금은 때가 아니야 라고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하지만 정주영은 말합니다. 일단 해봤냐? 고. 해보지도 않고 결론을 내리는 것은 자신의 가능성을 스스로 재단하는 것과 같습니다. 되든 안 되든 일단 부딪혀봤다. 이 구절은 더욱 심오합니다. 그는 성공을 보장받은 뒤에 행동한 것이 아닙니다. 실패할 가능성이 훨씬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일단 행동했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그가 결과보다 과정에 더 큰 의미를 두었기 때문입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였고 좌절은 다음 도전을 위한 발판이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성장 마인드셋입니다. 또한 같은 책의 다른 부분에서 그는 현대 조선소 설립 과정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배를 한 척도 만들어 본 적이 없었다. 하지만 조선소를 세우겠다고 나섰다. 사람들은 미쳤다고 했다. 영국 바클레이스 은행에서 거절당한 후 나는 선박 컨설턴트 회사의 롱바톰 회장을 찾아갔다. 그의 추천서가 있어야 은행을 설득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때 나는 주머니에서 오백 원짜리 지폐를 꺼내 거북선을 가리키며 말했다. 한국은 영국보다 삼백 년 앞서 철갑선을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눈빛이었다. 내 눈빛에서 진정성을 봤기 때문이다. 이 일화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현대조선소 설립 과정에서 벌어진 실화입니다. 당시 한국은 조선 기술이 전무한 나라였고 정주영은 배 한 척 만들어 본 경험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꿈을 꾸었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영국으로 건너갔습니다. 바클레이스 은행에서 거절당했을 때 보통 사람 같으면 포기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주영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은행의 영향력을 가진 선박 컨설턴트 회사의 롱바톰 회장을 수소문해서 찾아갔습니다.
롱바톰 회장 역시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그때 정주영이 호주머니에서 꺼낸 것은 거북선이 그려진 오백 원짜리 지폐였습니다. 그는 지폐를 펼쳐 보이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영국보다 삼백 년이나 앞선 천오백 년대에 한국이 만든 철갑선입니다. 산업화가 늦어 지혜에 녹이 슬었을 뿐 기름칠만 하면 우리는 다시 세계 최고의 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배를 만들어 본 적도 없는 사람이 오백 원짜리 지폐 하나 들고 와서 수백만 달러를 빌려달라고 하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롱바톰 회장은 그의 눈빛을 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단순한 욕심이나 허황된 꿈이 아니라 반드시 해내겠다는 불굴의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준비가 다 되면 시작하겠다고. 하지만 정주영은 정반대로 행동했습니다. 시작하면서 준비했고, 배우면서 만들었고, 실패하면서 성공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자의 자세입니다. 롱바톰은 그에게 추천서를 써주었고, 바클레이스 은행은 마침내 차관을 승인했습니다. 물론 은행은 조건을 달았습니다. 배를 구매하겠다는 사람을 먼저 찾아오라. 정주영은 조선소도 없는데 배를 팔러 다녔습니다. 그가 가진 것이라고는 울산 미포만 백사장 사진 한 장과 배 도면 한 장뿐이었습니다. 선주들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마침내 그리스 선박왕 리바노스로부터 이십육만 톤급 유조선 두 척의 주문을 받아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유월 정주영은 약속대로 배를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오 년 현대중공업은 생산량 기준 세계 일 위 조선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동양 고전 논어의 한 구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지자불혹, 인자불우, 용자불구. 지혜로운 자는 미혹하지 않고 어진 자는 근심하지 않으며 용기 있는 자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정주영의 삶은 이 세 가지 덕목을 모두 체현한 삶이었습니다. 그는 지혜로웠기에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을 읽고 기회를 포착했으며 어지럽기에 수많은 직원들과 협력업체들을 배려하며 함께 성장하고자 했고 용기가 있었기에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을 먼저 걸어갔습니다.
용자불구, 용기 있는 자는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이 말은 두려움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그것에 굴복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는 뜻입니다. 정주영 역시 수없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 두려움을 딛고 일어섰습니다. 자, 이제 이 옛날 이야기를 당신의 현실로 가져와 봅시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미루고 있습니까? 창업을 꿈꾸지만 자본이 부족하다고, 경험이 없다고, 인맥이 없다고 스스로를 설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새로운 분야로 커리어를 전환하고 싶지만 이 나이에 무슨이라며 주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건강을 되찾고 싶지만 이미 늦었어라고 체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주영은 당신에게 묻습니다. 해봤어? 당신은 정말로 진심으로 온 힘을 다해 해봤습니까? 아니면 머릿속에서만 수천 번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실패할 가능성만 계산하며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시간만 흘려보내고 있습니까? 물론 무모한 도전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지나친 신중함은 때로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정주영도 처음부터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네 번이나 가출에 실패했습니다. 쌀가게는 일제의 배급제로 문을 닫았고 자동차 수리 공장은 화재로 전소됐으며 기업 정리령으로 강제 합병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일어났고 다시 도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공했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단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오늘 우리는 네 번의 가출 끝에 마침내 자신의 길을 찾은 한 소년이 어떻게 세계적인 기업가로 거듭났는지 그 긴 여정을 함께 걸어보았습니다. 정주영의 삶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교훈은 이것입니다. 가능성은 실행하는 자의 것이다. 당신이 오늘 무엇을 결심하든 그것이 작든 크든 중요한 것은 해보는 것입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다만 포기하지만 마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에 용기와 지혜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도전이 언젠가 누군가에게 또 하나의 신화가 되기를 바랍니다.